딱 필요한 옵션만 조합한 아주 실속 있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오닉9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하는 차량은 아이오닉9 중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성능형 모델입니다. 이 성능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용량이 큰 전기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주행 가능한 거리는 항속형 모델과 동일한 대신에 좀 더 높은 마력을 갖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전기 자동차를 운행하면서 재미있는 드라이빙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자동차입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딱 필요한 옵션만 조합한 아주 실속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4륜 구동 모델이고요. 6인승 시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의 측면에서 보시면 19인치 휠이 들어가면서 차량 기본 가격이 8,232만 원인데 여기에 파노라마 선루프 119만 원과 빌트인 캠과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59만 원, 그리고 컴포트 플러스 55만 원, 그리고 2열의 swiveling 시트 마이너스 100만 원 옵션 들어가면서 최종 출고 가격이 8,365만 원에 책정된 자동차입니다. 자, 이 영상을 촬영하는 7월 초를 기점으로 전기차에 대한 국고 보조금이 소진될 것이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국고 보조금이 소진된 이후에 2차 추경 예산을 통해서 보조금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 전기차의 경우에는 보조금 지원을 받지 못하면 구입하실 의향이 떨어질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꼭 2차 추경 예산이 편성되기를 바라봅니다. 일단 이 차량 기준으로는 전기차 국고 보조금을 277만 원 적용받을 수 있고요. 리스와 렌트로 구입할 경우에는 85만 원 적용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전기차의 경우에는 국고 보조금과 비롯해서 시에서 제공하는 보조금을 받게 되는데, 리스와 렌트로 구입하시게 되면 그 시에서 제공되는 보조금과는 무관하게 리스 렌트 추가 보조금이 따로 책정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오닉9 리스 또는 렌트로 구입 예정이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프레스티지 등급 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ull LED로 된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아이오닉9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면에서만 보더라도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본닛에 없고 또 차량의 폭이 아주 크게 느껴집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가로로 아주 긴 헤드램프가 들어가면서 차량에 대한 규격이 훨씬 커 보이는 시각적 요소를 누리고 있는데, 실제로 이 차량은 전폭이 1980mm에 달합니다. 사실 이 아이오닉9이 기아자동차의 EV9과 경쟁 구도를 이루고 있는데 실제로 규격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아이오닉9의 경우에는 전장 사이즈가 5060mm고요. 전폭 사이즈가 1980mm, 전고 사이즈가 1790mm로 실내 인승 구조가 6인승, 7인승 어떤 구조를 이루고 있던지 간에 1열, 2열, 3열 모두 넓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차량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하는 이 6인승 차량의 경우에도 2열 좌석뿐만이 아니라 3열 좌석까지도 아주 넓은 공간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 중 하나입니다. 현재 출고되는 이 아이오닉9의 경우에는 이렇게 네모로 된 헤드램프가 일렬로 쭉 들어가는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그 아래쪽으로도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전면에 들어가는 이 그릴이 위치하는 부분은 전부 막혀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아이오닉9 프레스티지 등급의 경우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넣을 수 있는데 이 차량은 일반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울이 부착된 이런 일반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사이드 미러 하단에 보시면 surround view 카메라가 있는데 이 surround view 카메라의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에 기본으로 내장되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추가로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surround view 들어간다는 것을 감안해 볼 수 있겠고요. 참고로 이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로 변경하시면 138만 원의 추가금이 있습니다. 아직 국내차 옵션에서는 다소 생소한 옵션이지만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컴팩트 사이드 미러가 훨씬 편리하다는 의견을 남겨주곤 하십니다. 자, 측면에 들어가는 이 19인치 휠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저는 디자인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봅니다. 이 휠 같은 경우에는 21인치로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는데 21인치의 경우에는 8,332만 원의 기본 가격을 이루면서 19인치보다 100만 원 비싼 가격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전기차 특성상 저 큰 인치수의 휠이 굉장히 이제 교체하는데 많은 비용이 들고 또 전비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라서 단순 디자인을 떠나서 전기차에 있어서는 19인치와 21인치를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또 B필러를 지나서 C필러 이렇게 차량 후면 쪽으로 오니까 굉장히 뭉툭한 형태의 후면 라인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 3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온전하게 살려놓은 듯한 이런 디자인 때문에 실내 공간을 더 넓게 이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는 자동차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후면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보시면 양쪽에 들어가는 리어 램프가 길게 쭉 뻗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도 라이트가 들어가는데 아마 저 위에 들어가는 라이트는 브레이크 등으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저는 이 아이오닉9 이번 세대 모델의 후면 디자인이 저 리어 램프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선호도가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시는 디자인 요소고요. 또 후면에서 보니까 이렇게 roof rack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는데 roof rack의 경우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된 소재가 쓰여 있습니다. 자, 아이오닉9 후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큰 뒷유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이오닉 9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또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이 Q 버튼 하단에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를 오픈해서 보면 현재 6인승 시트 구조로 되어 있는 이 차량 3열 시트는 접혀져 있는 형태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 3열 시트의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에서 이렇게 시트를 접었다 폈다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옵션도 함께 내장하고 있습니다. 자, 6인승 기준으로 3열 시트를 접었을 때 굉장히 큰 트렁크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 트렁크 공간에는 골프백 4개까지도 아주 거뜬히 실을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 차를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면서 캠핑에 취미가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또 3열 승객이 탑승할 것을 대비해서 3열에는 이렇게 컵 홀더 공간도 자리를 잡고 있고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버튼도 저 앞쪽에 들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또 이 프레스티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에 이렇게 12V 단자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후면 공간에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실내에 들어가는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이 아주 좋은 자동차 되겠고요. 저 파노라마 선루프는 119만 원의 추가 요금을 받습니다. 자, 아이오닉9 실내로 이동해서 이 널찍한 실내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오닉9 실내 공간 오픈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도어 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을 보시면 요즘에 현대자동차에 적용되고 있는 이 동글동글한 도어 핸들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안쪽에 보시면 두 개의 메모리 시트 들어가는 것도 보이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 윈도우 버튼들이 있는데 전부 알루미늄 소재로 마감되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구성을 보이고 있고, 또 도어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면서 이런 구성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프레스티지 등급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surround view를 비롯해서 앞쪽에 들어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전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 밖에도 주행 중에 충돌 방지 옵션이라던가 또는 후방 카메라 같은 옵션들이 전부 기본으로 내장되게 됩니다. 자, 이 운전석 보시면은 운전석 컬러는 현재 머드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 시트가 내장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버튼은 이렇게 측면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페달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메탈로 된 도어 scuff가 들어가는 것이 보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컴포트 플러스 옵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석을 18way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또 저기 적용되는 메탈 페달의 경우에도 이 옵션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참고로 저 메탈 페달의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이 아닌 캘리그래피 등급으로 선택하실 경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간다는 것도 참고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전면에 보시면 굉장히 큰 규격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이 보이는데 영상에는 잘 보이지 않을 것 같고요. 자, 디지털로 된 계기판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 양쪽에 들어가는 버튼 구성은 플라스틱 버튼 구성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쉽지만 사실 이 정도 가격대의 국산차에서는 아직 플라스틱 버튼으로 된 구성이 일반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의 신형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많은 분들이 호감을 나타내는 스티어링 휠입니다. 이 기어를 변속하는 방법은 스티어링 휠 뒤쪽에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디지털 계기판을 비롯해서 중앙에 들어가는 아주 큰 규격의 멀티미디어 모니터가 보입니다. 이 모니터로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모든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또 조수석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우드로 된 트림이 들어가는 것도 보이고, 저 부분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는 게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요. 이렇게 일자로 된 송풍구 아래쪽으로는 터치로 된 미디어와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 같은 조작을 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 잡고 있고, 또 이 아이오닉9의 중앙 센터 콘솔 같은 경우에는 이 센터 콘솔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른 차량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구성이라고 생각되고요. 이 앞쪽으로 손을 넣으면 레버가 들어가 있는데 이 레버를 잡고 이렇게 당기고 미는 것에 따라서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의 위치를 조절하면 자연스럽게 2열 공간에도 변화가 생긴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개의 컵홀더 공간과 비롯해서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센터 콘솔에 들어가는 수납 공간의 경우에는 아주 규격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요소이고, 기본적으로 이 전기차가 수납이 아주 용이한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크게 놀라운 구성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2열로 이동해서 마이너스 100만원 옵션 시트인 swivel 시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wivel 시트의 경우에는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보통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트를 이렇게 회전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회전해서 카시트를 장착하는 것도 상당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실내에서 아이들이 이동할 때 시트를 뒤로 돌려서 뒷사람과 마주볼 수 있어서 재미있게 놀이를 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swivel 시트를 많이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swivel 시트를 적용하시면 2열의 dynamic body care 시스템은 적용을 할 수 없고요. 또 앞뒤로 움직이는 것 또는 reclining 기능이 이렇게 전부 수동으로 적용됩니다. 또 이 swivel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레버 같은 경우에는 이 시트 앞쪽에 들어갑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레버를 당긴 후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또는 왼쪽으로 회전 가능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swivel 시트를 좀 뒤로 밀어놓은 상태로 시트 포지션을 세팅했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광활한 공간, 실내 공간을 이용할 수 있다는 특징도 있고, 또 도어 쪽을 보시면 이렇게 수동으로 된 sunblind가 들어갑니다. 이 수동 sunblind의 경우에도 프레스티지의 기본 구성이 된다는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박 팀장 오늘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9 리뷰를 촬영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자동차이고요. 갖고 있는 옵션도 많고 또 설명해 드릴 것도 많은 새로운 자동차 리뷰 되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리뷰 보시고 아이오닉9 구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박 팀장이 아주 성실하게 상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